네, 안녕하세요. 시계전당의 시계형아입니다. 제가 어느덧 5번째 시계 리뷰를 찍는 날이에요. 그래서 제가 원래 지금까지 대부분 드레스워치를 리뷰를 해드렸는데 오늘은 아주 남성적이고 그리고 마초적인 시계를 준비를 했습니다. 궁금하실 텐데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시계 브랜드는요, 바로 해밀턴 시계입니다. 해밀턴 시계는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스와치 그룹 내에 속해 있어요. 하지만 조금 특별한 점이 있다면 시초를 스위스가 아닌 미국에 두고 있다는 점이에요. 해밀턴은 1892년 미국 펜실베니아주 랭커스터에서 탄생을 합니다. 아무래도 스위스에서 좀 시작한 브랜드들은 약간 드레스워치나 좀 정교함 이런 걸 추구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해밀턴은 미국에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약간 전반적인 그런 디자인들이 전부 다 이제 남성적이고 마초적이고 약간 전투적입니다. 그래서 해밀턴 시계들을 쭉 살펴보면은 약간 남성적인 그런 경향이 강해서 그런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오늘 준비한 시계도요, 군용 시계에서 시작을 한 시계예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남성적입니다. 아무래도 정말 좀 유명한 지금 모델이다 보니까 제가 꼭 한번 소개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구입을 했는데 한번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계를 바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시계입니다. 바로 카키필드 시리즈 중에서도 카키킹이라고 불리는 모델입니다. 카키필드는요, 사실 본래 군용시계로 시작을 했던 시리즈예요. 미국에서 이제 군용시계로 납품되던 시계를 해밀턴이 제작을 한 시기가 있는데, 그 시계를 이제 모티브로 해가지고 지금까지 출시가 되고 있는 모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한눈에 봐도 남성적이고 마초적이고 그리고 약간 전투적인 그런 분위기를 느껴볼 수가 있어요. 지금은 완전히 해밀턴을 대표하는 라인업으로 자리 잡을 정도로 인기가 많고요. 사실 화려하거나 클래식한 이런 거를 좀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아, 이 시계가 뭐가 이쁘다는 거지? 약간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남성적인 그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카키필드만한 모델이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정말 남성적이고 또 이렇게 계속 보다 보면 디자인도 굉장히 심플하고 이뻐요. 네. 저도 처음에는 사실 드레스워치를 좋아하다 보니까 아니 이게 뭐가 이쁘다는 거지? 약간 이런 <laughs> 생각이 있었는데 보다 보니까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 남성적인 그런 매력을 상당히 담아내고 있습니다. 약간 롤렉스 999 익플을 약간 닮은 것 같기도 해요. 약간 디자인도 그런 쪽으로 닮았고 간단히 소개를 다시 한번 해드리자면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카키필드 중에서도 약간 상급 모델에 해당하는 모델이라서 카키킹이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있고요. 이 카키킹은 사실 그렇게 보기보다는 그렇게 막 방수 기능이 뛰어나거나 하진 않아요. 딱 봤을 때는 막 진짜 20기압 방수에 막 <laughs> 수영장을 가도 끄떡 없을 정도로 그런 좀 튼튼한 시계로 보일 수도 있는데 그런 시계는 아닙니다. 방수는 5기압 방수로 그냥 생활 방수 정도고요. 크기는 약간 40mm, lug는 20mm 사이즈입니다. 일단 디자인이 상당히 잘 뽑아냈기 때문에 제가 손목 위에 놓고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왕관 위에 올린 해밀턴 카키킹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름 자체가 카키킹이다 보니까 이 킹을 상징하는 왕관하고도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아주 블링 블링한 게 정말 탐이 나죠. 그리고 메탈줄이 지금 장착이 돼 있다 보니까 더욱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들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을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왜 아까 이 카키킹이 정말 남성적이다고 지금 표현한 이유를 단번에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딱 봐도 정말 남성적이고 마초적인 그런 분위기를 풍기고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이 베젤은 유광 처리가 되어 있는데 나머지 부분은 그냥 무광 매트 소재가 지금 적용이 돼 있어요. bracelet도 그렇고 이 몸통도 그렇고, 그래서 기스나 아니면 그 지문 같은 경우에는 이 베젤 쪽만 좀 취약하다고 볼 수가 있고, 나머지 부분에는 그런 기스나 지문 같은 게 사실 잘 표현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베젤만 사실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화려함을 좀 넣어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 유광 베젤을 지금 선택을 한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조금 기스가 잘 나니까 차시면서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카키필드 중에서도 조금 상급 모델에 해당하기 때문에 여기 데이트 창이 원래 여기 있었다면 데이트 창이 위쪽으로 올라가고요. 그리고 요일 표시까지 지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딱 보면은 아, 이건 정말 서브용으로 차면 정말 좋겠다, 약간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제가 뒤에 뒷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시스루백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덕분에 이 무브의 흐름을 저희가 눈으로 살펴볼 수가 있어요. 아주 째깍째깍 잘 흘러가는 거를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해밀턴 같은 경우에는요, 2011년부터 ETA하고 이제 협약을 해가지고 80시간 power reserve move를 자체 생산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Power reserve가 무려 80시간에 달하는 오토매틱 무브입니다. 이 시계에도 지금 80시간 power reserve move가 장착이 돼서요, 한 3일 정도를 차지 않아도 이론상으로는 전혀 멈추지 않는 그런 성능을 지금 지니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거예요. Power reserve 80시간은 진짜 대단한 겁니다. 네. 근데 제가 한 가지 좀 언급을 해드리고 싶은 게 딱 보기에는 좀 되게 튼튼하고, 그리고 아무래도 군용시계로 시작을 했다고 하니까 방수 기능도 되게 뛰어날 것 같은데, 이 시계가 방수 기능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아요. 네, 5기압 방수로 이제 생활 방수에 지나지 않는 그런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고요. 절대 다이버 워치나 그런 성능을 갖고 있진 않으니까 물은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사파이어 글래스라 유리에는 당연히 기스가 잘 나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시고 그냥 편하게 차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손목 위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손목 위에 올린 카키킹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손목은요, 17에서 한 17.5 정도 되고요. 딱 그 성인 남자 평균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한테 굉장히 잘 어울리는 크기예요. 40mm 크기죠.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크기이기도 합니다. 40mm는. 해밀턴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남성적인 시계를 좀 지향을 하다 보니까 크기가 굉장히 커요. 다른 시계들도 크기가 엄청 크고 한 43에서 한 45 정도 되는 크기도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이 카키킹 같은 경우에는 딱 40mm 크기로 적당한 것 같아요. 딱 적당한 크기라서 데일리 워치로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괜찮네요. 카키필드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38 모델이랑 40 모델이 출시가 되고 있고요. 저는 이 40mm 크기의 모델도 정말 괜찮다는 거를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상당히 남성적인 분위기를 지금 풍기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매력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약간 군용 밀리터리 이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바로 고민 없이 카키킹을 고르셔도 후회가 없을 듯 합니다. 네, 정말 이쁘네요. 그럼 제가 오늘 카키킹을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궁금하신 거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른 시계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